네, Skydome Light의 이미지를 연결해서 배경으로 활용하는 방법이 아닌 어, plane의, plane의 텍스처로 연결해서 이미지 배경을 활용했던 방법에서 약간의 오류가 있는 부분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Polygon plane에다가 이미지를 연결했던 것을 perspective 카메라의 이미지 plane에 연결해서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미지 plane. 자, 이미지 사이즈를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 요걸로는 안 커지고요. 요거 사이즈 X, 사이즈 Y. 이 배경, 이 이미지 plane은 카메라랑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배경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가 않죠. 네. 근데 지금 우리 배경을 움직이, 아니, 저기 카메라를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. 요거를 이제 합성을 잘 하려면 이 그리드의 투시와 지금 이 배경의 투시를 적절하게 맞춰주시면 매우 좋습니다. 이런 식으로요. 근데 이제 이게 맞을 수 없는 이유는 어, 다행히도 우리는 카메라에 대해서 지금 저, 음, 네, 금요일에 배웠습니다. 카메라의 화각이 지금 이 이미지와 배경 이미지를, 이 이미지를 찍었던 사진의 렌즈 화각과 네, 지금 이 perspective 카메라의 렌즈 사이즈가 좀 다르기 때문에 이 투시도, 투시도 깊이감도 좀 어긋나 있어서 어, 맞추기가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perspective 카메라의 focal length를 조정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요. 뭐 오 번 누른 상태에서 바닥은 잠깐 안 보이게 하고요. 자동차, 자동차 사이즈를 적절하게 맞추겠습니다. 비교를 해서 네, 빛이, 빛이 이쪽 오른쪽에서 오기 때문에 빛이 오른쪽에서 오는 걸로 설정을 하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음, perspective 카메라에다 하고 있는데 어, 사실은 카메라를 하나 새로 만들어서 하시는 게 원, 어, 원칙입니다. 원칙. 음, 네, 그 다음에 설정을 하겠습니다. 바닥의 shader는 네, 기존대로 섀도우 매트를 활용하겠습니다. 자, 렌더링을 하겠습니다. 렌더링을 했더니 뭐 약간씩 어떤 뭐 칼라감이 안 맞죠. 그 칼라감을 네, 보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시 렌더 해보겠습니다. 네, 약간 좀 더 푸른기가 나와야겠네요. 네, 조금씩 더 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이 위치와 지금 여기서 보이는 배경의, 어, 배경, 배경의 자동차의 위치가 약간 어긋나는 건 왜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그냥 옮겨서 맞추겠습니다.
네, 얼추 맞은 것 같고요. 뭐 사이즈를 조금 더 키워보겠습니다. 관건은 기존에 플레인에다가 텍스처로 연결했던 것을 카메라의 이미지 플레인으로 연결해서 하시면 네, 적용이 잘 되는 거를 확인할 수 있고 그렇게 하시면 된다. 그게 관건입니다. 이게 그 중요한 건 그거는 그 자체는 그렇게 어렵진 않으나 네, 지금 더불어서 실제로 이렇게 합성했을 때의 느낌들을 어떤 식으로 만드는지도 같이 네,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림자가 예, 약간 뿌연 느낌들이 있죠. 네, 지금 이 그림자는 약간 너무 선명하고요. 조정해 보겠습니다. 앵글과 샘플을 활용해서 그림자의 밀도를 조절하겠습니다. 보시면 삼으로 올렸더니 그림자가 예, 약간 뿌얘지는 걸 볼 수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그 전체적인 품질을 올리는 거는 샘플 수치를 올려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, 그림자 색깔만 네, 조금씩 더 수정하겠습니다. 네, 점점 맞춰가는 느낌은 나는데, 네, 네, 뭐 뒤쪽 그림자 느낌, 네, 이쪽 느낌을 보면 네, 이쪽 느낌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Directional light를 하나 더 복사해서 반사광 같은 느낌으로 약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이럴 때는 지금 그림자가 반사광을 표현하는 라이트에 의해서 그림자가 또 지게 되는 상황이 만들어졌는데, 이럴 때는 이쪽 반사광 라이트의 그림자는 꺼주시면 되겠습니다. 라이트에서 섀도우를 끄겠습니다. 아놀드 Cast Shadow 체크 해제. 네, 이 정도 선에서만 마무리를 지어도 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이미지 plane, perspective 카메라나 새로운 카메라를 하나 만들어서 그 카메라에 이미지 plane으로 이미지를 불러와서 네, shadow matte 연결된 plane이랑 네, 이런 식으로 합성을 하시게 되면 plane의 배경 이미지를 연결했을 때의 그런 오류 문제점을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. 저는 조금 더 세밀하게 조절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이쪽에 라이트는 얼추 맞는 것 같습니다. 상당하게 얼추 맞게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뭐 이 정도 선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최종적으로 렌더링한 이미지를 네, 보시겠습니다. 네, 동영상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